다음 주 거를 조금 짜봤어요. 다음 주 걸 짜봤는데 좀 같이 보고 얘기 좀.
네네네.
예. 다음 주에 품이 조금 많이 들 것 같은데 일단 내가 보여드릴게요.
서론이 길어.
무서운데요? <laughs> 서론이 길어서 무서운데.
조용히 해. 나는 막 내가 저기 엄청 준비했어. 이제 어디 뭐 시골 살아보기, 미국 뭐 살아보기 뭐 이런 거 하잖아요. 그럼 난 거기서 한 번 더 나가가지고 꽁트 플러스 페이크 다큐인 거지. 노비84, 뭐 쌍놈 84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내가 자꾸 연출 부탁하네.
일단 말씀해보세요, 다.
네.
<laughs> 일단.
일단 다 말할게요. 마구간에서 이제 자다 일어나. 이제 하루 보여주는 거니까.
나는 쌍놈이다. 매일 일하고 근검절약하지만 쌍놈으로 태어나서 쌍놈이다.
더워. 너무 덥다. 어우, 가려워. 에프킬라도 없고 에어컨도 없고 시대를 잘못 만났네요.
이 사람은 양반이다. 하는 일 없이 놀고 먹지만 양반으로 태어나서 양반이다.
야, 이 쌍놈아, 뭘 중얼거리고 있느냐? 야, 이놈아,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아이고, 쥐들이 들끓는다 그래가지고 저 곡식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저 또 쥐띠긴 합니다.
네가 제일 쥐 같아. 아이씨.
84년생.
뭐라고? 무지 몸매 뭐라고?
아, 그 광고를 좀 봐요. 잘 만들었다. 아주 잘 만들었어.
잘 만들었다. 잘 만들었어. 이런 좀 무지몽매한 것들은 이 몽둥이가 약이지.
매일 구타와 폭행을 당하지만 신고조차 할 수 없다. 나는 쌍놈이니까.
냉큼 가서 일을 하도록. 냉큼!
무슨 일부터 할감쇼? <laughs>
아니, 스스로 알아서 해야지.
아, 알겠습니다.
그 일일이 얘기해야 되냐? 아, 답답합니다 진짜. 아유.
감자를 캐야 된다던데 감자부터.
그래, 아무거나 해, 아무거나.
아유, 주인 어르신 화났네 또. 아유, 또 소처럼 일해야지. 아, 감자 캐.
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내 팔자는 바뀔 수가 없다. 한 번 쌍놈은 평생 쌍놈이니까.
빨리 갑시다. 빨리빨리. 분량 빨리 치고 퇴근합시다.
아니, 왜 이렇게 빨리빨리 하려고 그래요?
너무 힘들어.
아니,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.
바쁘니까 어디가 좀 쉬고 있어요, 좀. 말 걸지 말고 필요할 때만 나와요. 필요할 때만 나와서 딱 찍고 사라지란 말이에요.
저도 뭐라도 해야죠.
그럼 형, 음료수, 나 오렌지 주스 좀 사다 주면 안 돼요?
제가요?
아, 아이스 오렌지 주스.
제가요?
나머지 건 돈?
나 돈이 없어. 응.
내가 드릴게, 이따.
아니, <laughs>
형 양반이잖아요. 나 형 2잔.
일단 이동해, 일단.
네.
감자 캐실 수 있겠어요?
어?
더워가지고.
아니 뭐 캐볼게 열심히. 캐는 그림만 빨리 따고 넘어갑시다.
원래 실제로 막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.
어. 아, 이게 실제네, 이게. 이미.
근데 노비로 살아보기잖아요.
예.
근데 저거 포카리 스웨트 먹어도 돼요?
정말 지금 태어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될 뻔했습니다. 100년만 늦게 태어났어도 지옥이었어요, 지옥.
100년 일찍?
일찍.
여기 원두막은 시원하네.
감자가 어딨어요, 근데?
감자 이제 세팅해야 돼요.
아니면 내가 심을게, 그냥. 쿠팡만 안 나오게 하면 되잖아.
응?
쿠팡만 안 나오게 하면 되잖아.
나와도 돼요.
어?
나와도 돼요.
아예 안 돼. PPL 받는 것만 해줘야지. 포카리도 지워버리라고. 우리가 비록 아직 안 들어오고 있지만 과감하게 지워버리라고.
광고를 달라 해야지.
어?
여기다 광고를 달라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근데 없어 보여. 우리가 모양새 빠지게 그렇게 하면 안 돼. 또 올겨울 또 이게 나실라면 우리 어르신 먹으려면 이거 열심히 또 심어놔야지. 아이고, 아이고. 우리 어르신 이것도 감자칩 좋아하시는데, 이 포테토칩 좋아하시는데.
얕게 심으면 안 되지.
거의 괜찮습니까?
좀 더 깊이 심어야지 뿌리를 내릴 거 아니야.
아우, 땅이 너무 딱딱하네요.
야, 그럼 땅이 딱딱하지 그러면은.
아, 더워. 이게 백사병?
일사병.
일사병. 일사병이 올 것 같아요.
우리 놀자 이제 좀. 일단은 나를 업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지.
예.
재밌겠지?
알겠습니다.
내가 부채질 해줄게 대신에.
네.
아유, 아유, 오, 야, 힘 좋다. 오, 많이 탄 것 같아. 야, 여기 쭉 삥 한번 들어봐.
알겠습니다.
이리야! 야, 신난다! 왜?
아유, 힘들어, 힘들어.
아유, 이게 약해 빠져가지고 이게 참.
아유, 아유.
야, 그거 놀고 이렇게 힘들어하면 어떡하냐? 어, 젊은 놈이. 일어나, 왜 안 놀아줘?
아우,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요.
야, 일하는 거보단 노는 게 낫잖아. 빨리 일어나서 나 업어줘.
아우, 조금만 쉴게요.
아, 빨리 좀 일어나.
아, 진짜.
말라고.
아니, 조금만 쉴게요. 계속 이랬는데.
아, 뭘 쉬어. 쉬면 계속 쉬고 싶어져.
진짜, 씨. 아, 짜증나, 진짜.
어, 이런 말본새 보소?
씨, 양반이라고, 씨, 봐줬더니, 씨.
어?
씨.
어?
이 머리 덮는 게. 너, 씨.
어떻게 되는, 뭐야, 어떻게 되는 건데, 이거?
나보다 머리숱도 적고, 키도 나보다 작으면서.
양반으로 태어났다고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업신여기고 누가 당신을 그렇게 가르쳤단 말입니까? 엎드리세요. 엎드리세요. 엎드려!
<laughs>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게 진짜. 잠깐만요. 진짜 때려요? 이거 진짜 때리는 거예요? 이런 얘기는 없었는데?
감정은 없습니다.
아이고, 상놈이 양반 친다. 야, 그거 놀고 이렇게 힘들어하면 어떡하냐. 어? 젊은 놈이 한 바퀴도 안 돌았어 아직.
아이고, 머슴을 한 명 더 드리면 좋을 텐데요.
머슴? 아, 오세요.
아, 예. 덥죠? 예. 죄송해요. 오늘 저랑 썸 타셔야 돼요. 예. 죄송해요. 내가 또. 각자 지금 피디님 두 분이 머리에 스토리보드를 그리셔서 알아서 만들어 달라 이겁니다.
누가 노비냐, 누가 노비야.
예?
자, 이제 누가 노비?
날 스타로 만들어 달라고!
야, 뭐하냐? 나 오늘 소개시켜줄 동료가 생겼어. 이름은 소순이야. 이름은 뭐라고?
소순 씨.
어, 그래.
곱다. 저렇게 고운 처자가 우리 집안으로 들어오다니. 드디어 내 인생에도 볕이 드는 걸까? 아, 아름다워라. 그녀가 행복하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다.
힘들지 않아요? 선물인데, 선물.
뭐가.
두상이 엄청 예쁘다. 비듬도 없고 엄청. 너무, 너무 떨려. <laughs> 하고 싶은 거 있어?
그거 차 좋은 거 있잖아요. 포르쉐 그거 타보고 싶어요.
포르쉐? 포르쉐 좋은 건 아는구나. 포르쉐 내가 태워줘? <laughs> 진짜? 태워줄게, 한번.
진짜요?
그래, 가자.
어차피 머리숱도 없는 양반 타고 갈 데도 없지 않은가. 나에게 하루만 양보하라.
거기 놀고 있지 말고.
포르쉐 키 어딨어?
아, 저 진짜 안 가져갔어요.
아니, 네가 포르쉐 얘기하는 거 들었어, 내가. 이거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구만. 일로 와. 다리 대. 다리 대. 땡! 야, 뭐.
이 나쁜 놈! 아유! 야, 야, 죽었어! 죽었어, 죽었어!
어떻게 죽어?
이제 우린 어디로 가야 하지? 도망친 곳에서는 뭘 해먹고 살아가야 할까? 지금 잡히면 우리 둘 다 사형이겠지? 그래도 여기보단 낫겠지. 이 더러운 쌍놈의 세상.
손잡고 따는 것까지 뛸까?
네? 어떤 거 하고 싶어?
호민이 형도 같이 손잡고 뛸까?
왜요?
혹시 몰라서. 내가 왜요? 혹시 몰라니까 일단 잡아요 빨리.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씩 다 잡을까 그냥?
뭘 잡아?
그래서 뭔가 우리 그냥 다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.
뭔 소리야?
촬영 끝나고 집에 간다고?
일단 한번 뛰시죠.
갑니다. 아, 빨리 잡고 한 번만 해봐야 해.
복학왕 마지막 회를 보는 것 같아요.
갈게.
아니, 이게 뭔.
뒤돌아봐, 뒤돌아봐. 여기까지만 해, 여기까지만 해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주 작가님, 오늘 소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얼마 전에 기안84님이 웹드라마 같은 거 만들어 보자고 제안을 하셨는데 깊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재미있었습니다, 그래도.
오늘 노비로 살아보기 하셨는데 어떠세요, 기분이?
정말 현대 사회는 감사한 것 같고 이 악습은 없어지길 잘했다. 잘 되면은 시리즈를 이어나가도록 하고 반응이 안 좋으면 이제 살아보기 컨텐츠는 여기서 끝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의 간절한 도움이 필요합니다. 많은 관심과 <laughs> 사랑. 잘하면 된다고 했지만 그거는 불가항력적인 게 있네요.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기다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부탁드려요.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 안녕.